예?
와, 많이 온다. 와, 이래도 경기를 하는구나 진짜.
아니
자, 이번엔 마이애미 돌핀스고요. 여기는 2승 11패. 야, 우리 지금 1등 두 팀 잡고 여기한테 지면 안 된다.
그 플로리다 쪽 스포츠 팀들이 좀 상대적으로 여유롭나? <laughs> 그 템파베이 저기도 그렇고. 아, 그리고 거기는 다 약간 열대어들이 마스코트네.
<laughs> 뭐 당연한 거지.
그러네요. 뭐 지역 특성상.
이거 우리 지면 토트넘 되는 거야. 맨시티 잡고 본머스한테 지는.
헉.
자, 그래, 조금 조금씩 전진.
됐다. 오케이.
간다 이번에 나.
왼쪽으로 쭉 달려주기.
줘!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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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막아줘 4번! 아, 4번이 못 막아줬다.
아!
까비 까비. 아, 이거는 그래도 잘했다잉.
그러니까. 아, 4번이 조금만 더 빨랐으면 앞에서 이렇게 막아줄 수 있었을 텐데.
그러니까. 뭐야.
어우, 야.
4 지르기.
넥슬라이스.
여기! 아, 날 안 좋네? 좋아. 오, 오히려 좋아.
그래도.
역시.
오, 뭐야. 더 갔어, 생각보다.
방금 block super win 떴어.
Super win.
우리 팀 찌르기를 되게 좋아하네, 세레머니를.
그니까. 영광의 순간이. 초!
자! 아, 왜?
아!
패스가 이거는. 끊겼어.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거는 패스가 좀 그렇지 않았냐?
어? 뭐예요, 이게? 얘네 왜 갑자기.
인터셉션 당해서 공격권 넘어감.
아.
근데 이건 패스가 바로 앞까지 다 와가지고 인터셉션 당한 건 좀 기분이 많이 나쁘네.
좀, 그렇긴 하다.
로저스 믿습니다. 나를 안 줬어. 와, 미쳤다.
와우! 다이빙 캐치.
<laughs>
오스틴. 오! 우와!
잡아줘! 그렇지!
우와!
터치다운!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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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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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나이스! 아, 이거지! 미쳤다.
<laughs>
와, 멋있는데?
우와!
아, 역시 로저스엠.
아, 근데 잘 찾아 들어갔어, 공간을.
그래. 마지막에 점프해주기. 제발 점프를 끊지 마. 그렇지.
오!
<laughs>
<laughs> 잘 나갔다.
그냥 막는 거야. 이야, 이야.
못 막았어.
그냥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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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이미 잡았어. 이미 20번이 잡았어.
아, 잡았어.
와.
야, 막아, 얘 막아줘, 막아줘.
얘가, 아, 잠깐, 아니야, 놓쳤다.
아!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laughs> 근데 빨라, 근데 빨라, 근데 빨라, 근데 빨라.
그래도 왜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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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laughs> 아, 내가 4분 놓쳤는데 빠르네.
<laughs> 아, 오, 경례각. 오.
아, 개웃기네. 와, 얘 한 번 녹인 게 좋았다.
그니까. 찬스인데요.
아, 이건 약간 이, 야, 그렇지.
오케이.
아, 1야드 남았어 근데. 아, 아깝다.
아, 1야드. 아, 팔만 뻗었어도. <laughs>
엑스퍼트 활성화.
바나나.
여기 줘. 사이드라인 캐치. 아!
오케이. 잡은 거 아니에요?
이건 보겠는데? 오, 세이브!
오, 좋아 좋아.
세이브예요. 아, 실패네.
아, 실패야?
아, 아깝다.
아, 그래서 막 이렇게 잡고 막 안으로 이렇게 막 하는구나.
헤이!
우와! 으악!
으아!
으악!
이건 안 되겠지?
다이빙!
우와!
아! 아!
아, 너무 아깝다. 와! 와, 너무 아까운데 이거?
우와, 진짜 아깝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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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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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우.
싹. 오케이, 오케이. 오, 왜 뒤로 가버렸어?
잠깐만.
이거는 뭐 여기서 이렇게 주면 감사합니다. 잡았잖아, 잡았잖아.
잡아, 잡아, 그치.
그렇지, 터치다운, 터치다운.
터치다운.
좋아, 좋아. 탁.
쇽.
이겼어, 이겼어. 아,
쇽. 주황색 팔토시 막아야 되나 보다. 아닌가?
모름. 막아줘, 일단 막아, 일단 막아. 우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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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와, 야, 저 사이로 들어가 버리네.
와! 쟤 뭐야, 와!
오, 미쳤다. 자, 28대 0으로 끝납니다. 좋아요.
7, 4, 28.
재밌다.
재밌다.
근데 이제 1단계만 더 올라가면 1선발이에요.
그래, 넘버 원이에요, 이제.
넘버 원이에요. 자, 이번 주는 어느 팀이 기다리고 있을지. 디트로이트 라이언스. 삼성 라이온스 같은데 느낌이?
그러게. <laughs>
진짜 디트로이트 라이언스네.
그러게. 얘 근데 얘네 잘하는데?
오버롤 88.
88인데? 근데 우리가 지금 강팀들 다 때려잡고 있거든요?
진짜
약팀도 때려잡고 강팀도 때려잡고.
지금 묻힌 연승 중이에요. 오, 야, 근데 진짜 삼성 라이온즈인데?
그러니까.
저 마스코트도 비슷한 느낌인데?
<laughs> 야, 근데 여기는 그 막 이게 입장하는 막 그런 게 다 되게 퍼포먼스가 좋다.
그러니까 4번 막아주기! 아이 뭐야, 이미 늦었어.
오케이.
헤이.
오케이.
10야드 전진.
오케이, 됐어.
좋아.
오오오오오. 됐다. 와우. 와우. 뚫어.
이겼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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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우.
한 번 더 지르기. <laughs>
<laughs>
헤이. 뒤로 와버렸는걸?
Reception for loss래. <laughs> 아, 그냥 차라리 쓰러지지. <laughs> 나이스.
헤이! 터치다운!
아, 결자해지.
<laughs> 아, 웃기네.
<laughs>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그러니까. 그래, 싼 거 직접 치웠다.
그래.
어휴, 그냥 잡아도 밀어버리네.
그냥 일직선으로 달리네요. 오다다다다다다. 오! 지금! 오! 그냥 나 달라고 해도 줬어.
와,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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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설마! 설마! 으아!
된다.
캐치!
와,
집에!
미쳤다 진짜.
<laughs> 와, 이게 되네. 아, 이 로저스 형 패스가.
아니 그냥 와. 아니 저걸 어떻게 계산을 해가지고 던지는 거지?
와, 잘 잡았다.
와,
터치다운 각이다.
잘만 뚫으면.
아, 이렇게 짧게. 오오오오오! 오! 아, 오, 아, 와, 근데 다 이겼어 방금 몸싸움.
오오오오오오오 아. 그니까
와, 몸싸움 3번 이기지 않았냐 방금?
B로 올랐어요 지금.
미쳤다. <laughs> 몇 번 이긴 거야 이거?
여기서 한 번 이기고 두 번 이기고.
와, 여기서 3번. 아유, 아니 이거 왜 도대체 왜 리플레이를 풀로 안 보여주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왜 끊는 거야 중간에?
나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오, 참. 아, 아니네. 어, 내가 막, 오, 막아줘.
오, 와, 와, 맞아, 아유, 맞아, 맞아, 막아줘, 그렇지.
아유, 못 막았어. 그래도, 야, 막았어. <laughs> 아무튼 뭐 한 척.
그래, 그래.
와, 요, 이번에도 맷캐프 아니야?
됐다.
미쳤다. 어이구, 어이구, 엉덩이랑 그냥 앞뒤를 다 보여주시네.
어, 야야야야야. 그니까. <laughs>
박축지 특별 출연. 자, 아무튼 32대 15로 이기면서 12승 3패가 됩니다.
와. 아니 박축지가 점점 올라오면서 피츠버그도 점점 잘해지네.
그니까. 자, 이번엔 클리블랜드 저기네요. 여기서 그때도 누가 똥 중에 똥이랬어.
아,
그렇지.
이 1야 1야드 1야드 1야드.
왜? 1야드 갔어, 1야드, 1야드 갔어, 1야드 갔어.
<laughs> 아,
야, 전진은 전진임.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에서 잡았어, 안에서 잡았어. 사이드라인 캐치.
성공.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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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헤이!
나야.
아, 너무 빨리 갔다.
아, 아,
너무 빨랐어, 내가. 알았어요. 너무 화내시네.
겁나 뭐라 하네.
아, 왜 작전을 이딴 걸 주냐? 휴, 나한테 한 게 아니었군. 그냥 상대가 공 잡는 거.
아,
바로 interception.
나이스.
와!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아유, 못 막았다.
아유, 그래도 잘했다.
그래.
어?
어?
왔잖아.
어, 됐다! 됐다! 이거는!
그렇지.
와.
터치다운. Easy easy. 오늘도 터치다운에 성공합니다. 날 비워두면 안 되지.
이건 너무 뭐 공간을 많이 줬네요.
아니요. 제가 잘 찾아 들어갔죠.
Off the ball.
엑스팩터 활성화됐다.
활성화.
활동화.
활동화. 귀여워.
Nice.
Nice. Nice.
점프! 아우, 야.
와! <laughs> 야, 밟아버렸어. 야, 이 저거 좀 위험하지 않나요?
밟아버렸어.
얘도 그 찡 같은 거 있지 않냐? <laughs> 와우.
밟아버렸어. 그래도 세레머니. 아니, 어느 순간부터 되게 잘하네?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원래 이 정도까지 압도적이진 않았는데.
오늘 1패도 안 했어요.
진짜.
5연승.
아, 여기 왜 또 오버롤 1 올랐냐. 90이 됐네. 근데 우리도 85 됐습니다.
그러네.
우리 홈이에요. 피츠버그에 눈이 내립니다. 와, 많이 온다.
와. 아니, 이런데 경기를 한다고? 우와, 와, 경기장이 그냥
안 보여.
이러면 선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겠네? 예?
와, 많이 온다. 와, 이래도 경기를 하는구나 진짜.
아니,
근데 여기는 날씨가 아무리 궂어도 절대 안 미룬대.
그래요. 아니, 근데 이건 시야 자체가, 와, 뭐야 이게.
와, 빡세다.
신기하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10야드 갔어. 10야드 갔어. 10야드 갔어. 11야드. 와, 이거 뭐 잘 보이지도 않는다, 야.
그니까.
이건 야금야금. 어, 나한테 안 주네? Nice nice. 10야드 갔다. 와, 어이구.
Nice. 아니, 근데 관중들은 뭐가 보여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laughs>
스크린으로 보나? 스크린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아세요? 그니까 이게 뭐야 이게. 오, 좋았다, 좋았다.
와, 터치다운 터치다운. Nice.
와우.
어, 너무 미끄러졌어. 방금 나 미끄러졌어.
오, 그래.
<laughs>
아니, 근데 막 축구는 막 이렇게 막 밀어놓고 그 주황색 스프레이 뿌려놓고 하잖아 막.
그런 거 없네 여기는.
이런 게 없네 여기는 그냥.
아, 근데 이 정도 오면 의미가 없지 사실.
그러게.
아, 못 잡았어. 안 보여.
아이, 진짜 안 보여.
공이 안 보여.
시야 이슈.
<laughs> 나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와, 예, block.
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Nice. 뭐야, 언제 해, 언제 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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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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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Nice nice.
안 보여. <laughs>
이번에도 오스틴인가요?
뭐.
공 보여주는 중, 공 보여주는 중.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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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뭐야 이게?
아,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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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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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와, 안 보여.
와,
와, 하이라이트인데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
그거 해야겠다. 열화상 카메라 갖고 와야겠다. <laughs>
오, nice.
오, 좋아. 빨리.
내가 얘 블락 24번 해줘야 돼.
블락. 막아줘, 막아줘.
그렇지.
그렇지. 와, block win.
와, 이거는 진짜 블락 때문에 터치다운이다.
인정, 인정. 이거 블락 안 했으면 제가 막았어.
와, 그래, 미쳤다.
Nice nice.
오, 뭐야. 와, 오, 뛰어, 뛰어, 뛰어.
나 지금 미끄러져서 아까 안 움직여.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G.
오케이. 와, 와, 와.
아, 괜히 점프했다.
아. 아, 뛰지 말지. 아, 코앞이었는데.
<laughs> 몰랐어. 안 보이니까.
아, 그니까.
진짜 어디가 end zone인 거야. 갔나? 갔나? 갔다! Nice!
됐다. 와우.
존슨.
<laughs> 개판, 개판, 개판.
진짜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방금도 미끄러졌어.
달린다, 달린다.
가지마!
근데 달린다. 달린다.
Nice!
와.
와!
이야.
근데 눈이 와서 된 것 같아, 이건.
그러니까요.
수비 라인도 막 미끄러지고 난리 나던데?
개웃기네.
아니, 완전 눈속성 팀이네. 37대 12요. 근데 역대 최저로 내가 관여를 못함.
아, 그렇긴, 그것도 그러네요.
재밌다.
자, 14승 3패를 만드는.
아니, 재미없었다. 피츠버그랑 버팔로랑 그린베이가 눈속성 팀이다. 오, 진짜 그게 있나 보네.
아, 근데 눈 속성도 약간 적당히 와야 그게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좀 새로웠다.
그러니까 나는 저런 날씨에서 운동을 할 거란 생각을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laughs> 시즌 끝났다.
우와!
리그 1등일 것 같은데 우리?
그러게. 오!
오, Z. 이거 약간 direct 진출이겠죠?
그죠?
좋아요, 좋아요. 자, 피츠버그 스틸러스랑 템파베이 버케니어스가 뭐 direct로 어디 간다는 뜻이겠죠? Direct Division Series?
저 밑에 있는 애들이 뭔가 플레이오프를 해가지고 이제 그 AFC, NFC 짱을 뽑아서 슈퍼볼을 하는 건가?
그런 것 같아요. 야드, 와, 7,000야드를 갔어 얘는? 와, 멧캐프 지린다. 7,000야드?
저분이 우리 와이드 리시버 one인겨 그러면?
<laughs> 그런가 보다.
7,000 야드? 와.
와,
거의 한 7배를 갔네요.
우리 그래도 터치다운 15번이나 했어.
그러네. 많이 했네.
MVP는 벵갈스의 조 버로우. 얘가 걔잖아. 그 완전 그냥 개잘생긴 그냥 그 친구.
전형적인 그 맞아. 미식축구 alpha male. Coach of the Year.
Coach of the Year는 우리 감독님.
오.
야, 로저스는 그래도 MVP 6등이다.
그러네. 생각보다 늙으셨네?
41살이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진을 보니까.
아, 생긴 게 그 사람 닮았는데 그 배우 중에, 아, 배우 이름 까먹었네. 그 스파이더맨의 그 드론으로 이용해가지고, 아, 되게 유명한 배우인데.
아, Far From Home 미스테리오.
아, 질렌할 닮았다.
아, 제이크 질렌할 맞아.
그지? 진짜 질렌할 엄청 닮았는데?
그래.
지금 보니까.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우와! <laughs> 캬!
Offensive Rookie of the Year 이거지. 신인왕 미쳤다.
이야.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아, 재밌다, NFL.
다음 방송 때 이제 슈퍼볼까지 가봅시다.